택시도 망했는데 지금 콜밴도 망했습니까?
철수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수원에서 인천공항 팔십.
왜 망했죠?
어,
콜밴이?
지금 문제 어, 더불어 더불어
더불어, 예, 더불어 터진.
십칠 배차요.
터진 공유 경제로 인하여 타다 서비스니 뭐니 자꾸 나오다 보니까 수요가 콜밴 수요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콜밴 업자들도 지금 고사 위기에 있습니다.
아, 이제 자살자가 더 급증하겠네요.
일이 너무 없네요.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아마 폭동이 일어나지 않, 않겠습니까? 폭동?
네, 네.
난리 날 것 같아요, 지금 이러다가 이제.
지금 운수사업법을 규정을 무시하고 노란 남바를 영업용의 잠식을 자가용들이 하고 있는 게 불법 무허가 뭐 타다고.
네. 무허가 아닌가, 무허가죠. 그, 그, 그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예,
아저씨들 면허 딸 때는 아주 엄격하게, 다, 엄격하게 하면서 개인, 개인이 누군지 하고 태워요.
그렇죠. 예, 우리는 엄격하게 화물 운송 자격증을 어, 전부 다 힘들게 획득을 해서 또 국가에서 하는 허가제 그 노란 남바까지 부착을 해서 떳떳하게 돈을 받고 영업을 하는데, 이 타다니 뭐니 이런 사람들은 검증도 안 된 사람들 아무나 운전 어, 운전 면허증만 있으면 되는 사람들이 여객 운송을 하고 있으니 이게 나라가 망조가 아니고 뭐가 뭐겠습니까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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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저번에 누구 지지했습니까?
저는 문재인 안 지지 안 했습니다.
그럼 안철수요?
네.
그래갖고 문재인 된 거예요.
그래서 문재아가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예, 예, 나라가 지금 아이엠에프보다 더 혹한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이 안철수 또라이 때문에, 아, 안철수 뽑으셨구나. 예, 다음엔요. 다음에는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다음에는 투표할 때 저한테 물어보고 투표하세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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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할 때 예,
예. 이, 이 일 번, 이 번에서 골라야지 삼 번, 사 번은 아니야. 이 안철수 고놈 때문에, 아유.
그놈이 됐으면은 또 그것도 아마 문제아라서 아마 그
예, 그치요. 예. 홍준표가 되었으면 어땠을까요? 화끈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박근혜 대통령의 실정 때문에 물론 한나라당이 대통령이 되기가 어려운 여건이어서 못 됐는데 아마 그 사람은 법, 법, 법을 준수하고 아마 지금의 이상, 이 상황보다는 아마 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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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홍준표를 한번 뽑아주실 겁니까?
네. 문재인 당 안, 저기, 안 찍을 거예요.
만약에 또 홍준표 뽑으라는데 또 무슨 유승민 뽑았거나 뭐 심상정 뽑으면요, 우리 집 못 오게 할 거예요.
그 빨갱이, 네, 다 똑같은 빨갱이 집단이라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심상정이는 어떤 사람입니까?
심, 심상정이.
개인적으로 심상정, 예.
그분도 일종의 그 노동자 편에서, 어, 민주노총, 근데 민주노총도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게 순전히 자기네 이익만 상생을 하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자기 나만 잘 되고 니들은 저, 좆대 버려라 뭐 이제 자기네들.
아니에요. 민주노총의 어머니야 그냥. 아저씨 노동자, 나도 노동자인데 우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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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맞아요. 나만 잘 되고 니들은 니들은 좆대 버려라 이 새끼들아. 응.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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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에는 문재인이가 있다. 저, 정의당이 있다 이 새끼들아.
예.
이, 이 허접한 놈들아. 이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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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인간들.
그래서 지금 나라가 한번 폭삭 더 망해버렸으면 좋겠네요.
네.
한마디로.
다음에 내가 한번 이낙연을 뽑아보려는데 이낙연이 뽑아나 박원순 뽑아볼까? 한번 더 망해보라고? 예? 한번 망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근데, 근데 얘보단 잘할 얘보단 얘보단 잘할 것 같아.
그분들도 역시 마인드가 문재인보다는 더 잘할 것 같죠?
예. 그래서 요즘 이런 말이 유행해요. 야, 너 공부 너 임마 문재인보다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장사 문재인보다 잘해보자. 사장님 운전은 문재인보다 좀 잘해보십시오. 문재인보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손님이 열이면 몇으로 줄었어요?
아, 뭐 열 명이 같으면 지금 한 명밖에 못 합니다.
<laughs> 야, 그러면
밥, 밥도 지금 뭐 밥도 안 넘어가고, 어, 쌀 사기도 겨우겨우 뭐 어려운.
밥이 넘어갑니까? <laughs> 예. 그 근데 호남 사람들이 박근혜 때문이라는데 문재인은 잘하고 있다는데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 사람들한테 따끔하게, 따끔하게.
그 사람들은 오로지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 할 때부터 오로지 여당은 아니, 아니올시다 했기 때문에 득표율이 보면은 구십 대 십 나왔지 않습니까?
예, 아, 구십 퍼센트. <laughs> 야, 십 퍼센트 부자네? 거, 거기서 깨우친 사람들.
경, 경상도에서는 그래도 한 사 대 뭐 육이나 이런 게 많은데, 나도 사람들이 원래 그냥 순박해서 그러는 건지 뭐해서 그러는지 일괄적으로 밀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발전이 없다고 봅니다.
음. 아, 예. 아, 그냥, 그냥 거르고 봐야겠네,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사람들부터 빨리 망해봐야 정신을 차릴 것 같아요.
네. 음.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지금.
음.
마음속으로. 민주당이 됐으니까. 민주당 되면은 정신, 정신 승리, 정신 승리하는 겁니까?
뭐 자기, 자기한테 뭐 이루을 것도 없는데, 예, 뭐.
과학인가요, 과학? 없는데, 예. 마누라가 이뻐지거나 또는 사장님 차를 바꿔주면 뽑을만 하죠.
네.
집을 사주면은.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없지요.
네. 그러면 올해는 뭐 이 차 바꿔서 오기는 글렀네요. <laughs> 좋은 차로 바꾸긴 글렀네요.
뭐
차를 바꾼다고.
장사가 안 되는데 차를 어떻게 바꾸, 바꾸.
근데 타다는 조건이 어떤, 어떤 사람들이 타다, 타다하는 거예요? 타다는?
타다는 일종의 에, 허남바로서 자, 자가용 남바입니다.
예. 예. 예.
그 유상 영업을 할 수가 없는 차인데도 불구하고 공유 경제니 뭐니 해가지고 어, 그 도입된 배경이 예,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그런 여객 운수 사업법에 위반이 되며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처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일종의, 일종, 일종의 개소리네요. 예. 네. 아.
그 심각한 그 대형 사고를 한번 나봐야 어떻게 법, 법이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아니, 이 사람들은 일은 딴 데다 맡기고 차는 우리 집에 되는데 왜 그런 겁니까? 이 사람들은 도대체 고향 사람들.
저 사람들은 그 기초질서를 아주 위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내가 좀 싸움을 잘하는데 내가 가서 그냥 왕왕 지르면 다 비겨.
아, 저 사람들은 빨리 신고를 해서 차를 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알죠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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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사장님 지금요.
우리
지금 이제 타다는 그거예요. 뭔지 알아요? 사장님은 속이 타다.
속이 타다.
예.
타다 때문에 속이 매우, 타, 매우 탑니다.
속이 타다. 예. 문재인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문재인한테.
어, 대통령이 됐으면은 국민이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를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봐서 확인을 하시고 이게 아 이게 아니올시다 하면은 빨리 개선되는 그런 방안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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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여행만 다니지 마시고. 예.
더 이상 욕하기는 싫고 뭐 당신이 대통령 된 후에 전 국민이 다 못 살겠다고 하는데 이게 어찌된 영문인지 참.
아, 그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렇게 말하, 아, 말, 그렇게 그 복잡하게 얘기해.
문제
문재양, 좀 잘해봐.
아 그래, 문재양 잘해봐.
한마디, 한마디만 하세요. 잘하겠죠? 뭐, 다음, 내년부터는.